1번. 국민 건강과 보건, 사회보장 복지, 삶의 질 향상 등에 관한 사무를 맡아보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보건복지부입니다. 2번. 우리나라에는 현재 몇 개의 도가 있습니까? 그 이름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8개 있습니다. 경기도, 강원도, 충청북도, 충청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경상북도, 경상남도입니다. 3번. 조선시대 역대 왕과 왕비의 신위를 모신 종묘에서 제사를 지낼 때 연주되는 무용과 노래와 악기를 사용하여 연주하는 음악으로 2008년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 대표 목록으로 등재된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종묘제례악입니다. 4번. 우리나라가 코리아로 불리게 된 유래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고려시대의 외국 상인들이 고려를 잘못 발음하면서 코리아가 되었습니다. 5번. 모든 사람의 인권 보호와 향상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며 입법, 행정, 사법 3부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독립적 지위를 가지고 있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6번. 우리나라의 정식 국가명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한민국입니다. 7번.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해 하는 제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민주주의입니다. 8번. 전염병, 만성질환, 손상질환에 관한 방역, 조사, 검역, 시험, 연구 업무 및 장기이식관리에 관한 업무를 관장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질병관리청입니다. 9번. 선거일에 회사에 중요한 일이 있거나 개인적으로 사정이 생겨서 투표를 할 수 없는 경우 이러한 사람들이 선거일 전에 미리 투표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가 있는데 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사전투표입니다. 10번. 신라의 청소년 수련단체로 꽃처럼 아름다운 남성무리라는 뜻을 가진 이 단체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화랑도입니다. 11번. 예금자 보호법에 따르면 1인당 보호한도 금액은 얼마입니까? 정답은 5천만 원입니다. 12번. 모든 국민이 능동적으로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로 선거에서 투표할 수 있는 권리, 공무원이 될 수 있는 권리 등이 포함된 권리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참정권입니다.
13번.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안익태입니다. 14번. 국민의 안전, 편의와 관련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행정안전부입니다. 15번. 일제강점기에 중국 상하이 홍커우 공원에서 도시락 폭탄을 던져 일본의 중요한 인물을 죽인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윤봉길입니다. 16번. 인적자원개발정책, 초, 중, 고, 대학 및 평생교육, 학술에 관한 일을 담당하는 정부 부처의 명칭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교육부입니다. 17번. 우리나라에서 가장 남쪽에 자리한 작고 외딴 섬으로 알려진 섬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마라도입니다. 18번. 정조의 세손 시절부터 나중에 국정 운영에 참고할 목적으로 하여 임금의 언돈과 정사를 매일매일 쓴 왕의 일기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일성록입니다. 19번. 우리나라 동전은 6종이 있습니다. 이 가운데 실제로 일반적인 상거래에서 사용되는 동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50원, 100원, 500원입니다.
20번. 가짜 이름으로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등 정부 발급 신분증과 똑같이 만들어 사용하는 것은 무슨 법죄입니까? 정답은 공문서위조죄입니다. 1번. 대한민국은 1948년 정부 수립 이후 현재까지 민주정치의 발전을 이루어 왔습니다. 이렇게 민주정치의 발전에 영향을 미친 주요 사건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정답은 4.19혁명, 5.18 민주화운동, 6월 민주항쟁 등이 있습니다. 2번. 4대 사회보험 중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해고를 당한 고객의 생활안전과 재업 촉진을 위해 일정 기간 금전적 지원을 해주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고용보험입니다. 3번. 일할 의사와 능력을 가진 사람이 일자리를 갖지 않거나 갖지 못한 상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실업입니다. 4번. 조선시대 장영실이 만든 물시계로 일정한 물의 흐름에 따라 자동으로 종이나 북을 울려 시간을 알려주는 물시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자격루입니다.
5번. 6.25 전쟁과 관련된 것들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이산가족, 현충일, 휴전선 등입니다. 6번. 태극기는 흰색 바탕의 가운데에 태극 문양을 두고 사방 모서리 대각선에 검은색의 사괴를 둡니다. 이 사괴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건, 곤, 감, 리입니다. 7. 왜 일을 해야 합니까? 정답은 개인의 행복과 나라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일을 해야 합니다. 8번. 죽은 사람에 대한 예를 갖추어 그를 떠나 보내는 의례로 주로 병원의 장례식장에서 문산객을 맞이한 후 땅에 묻거나 화장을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장례식입니다. 9번. 범죄수사, 공소 제기 등 검사의 사무를 총괄하는 행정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검찰청입니다. 10번. 태풍, 홍수, 장마 등의 대표적인 기상현상이 나타나고 무덥고 습한 계절은 무슨 계절입니까? 정답은 여름입니다. 11번. 아파트 등 공공주택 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다툼과 분쟁이 발생하면 어디에 신고합니까?
정답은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입니다. 12번. 소비자의 권리와 책임을 정해놓고 있는 법으로 안정적인 소비생활과 경제 발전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소비자기본법입니다. 13번. 행정부의 2인자로서 대통령을 도와 행정부의 여러 정책을 종합적으로 관리하는 대통령 바로 아랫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국무총리입니다. 14번. 사람이나 화물의 수송에 있어서 안전을 확보하기 위하여 철도, 자동차, 선박, 항공기 등의 운행을 규율하는 법률 명령, 규칙의 총칭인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교통법규입니다. 15번. 강원도에 있으며 눈이 많고 남한에서는 한라산, 지리산에 이어 세 번째로 높은 산이며 가을이 되면 아름다운 단풍을 볼 수 있는 명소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설악산입니다. 16번. 무궁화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까? 정답은 영원히 피고 또 피어서 지지 않는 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17번. 대한민국 제2위 도시로 해운대 바닷가가 유명하고 국제무역항이 있으며 매년 부산국제영화제가 열려 많은 관광객들이 몰리는 곳입니다. 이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부산입니다.
18번. 8월 15일 광복 직후 한반도 남과 북에 주둔한 미국군과 소련군의 군사적 경계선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38선입니다. 19번. 조선시대 한양의 4대 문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흥인지문, 돈의문, 숭례문, 숙정문입니다.